우리 배터리 관련주 입장에서는 에이엠피씨만 봐야 되는데 요게 변경사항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를 섹터별로 해석해 보면은요, 이차전지 소재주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당연히 에코프로도 포함이고요. 포스코 퓨처의 뭐 엘엔에프 이런 이차전지 소재주에는 에이엠피씨를 기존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아이알에이 수혜를 유지할 수 있고 대형 투자 계획도 계속 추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이차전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관련해서 긴급 분석 방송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급하게 긴급 속보가 하나 나왔죠. 그동안 이 아이알에이 조기 폐지로 인해서 이차전지 특히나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매도세 증가로 연일 신저점을 갱신하면서 빠지고 있던 상황이었고, 오늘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에코프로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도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요. 오후장에 갑자기 급하게 외인들의 프로그램 매수세가 에코프로는 한 십오만 주가 한 방에 들어와 주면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플러스 이 퍼센트까지 육 퍼센트를 이렇게 순식간에 올려버렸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물론 여기서 호재 속보가 하나 나왔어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보다도 외인들이 지금 조금만 이렇게 사줘도 언제든지 주가를 크게 크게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에코프로의 거래량 자체가 많이 적어졌기 때문에 또 많이 빠질 대로 빠졌기 때문에 언제든지 외인들 입장에서도 돈을 조금만 쓴다고 하면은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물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먼저 좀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무슨 호재가 나왔길래 갑자기 이렇게 V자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초반 오전까지만 해도 뺐다가 프로그램 매수세와 그 다음에 기관들의 매수세까지 갑자기 들어오면서 이렇게 왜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였는지, 바로 미국 하원에서요, 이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버전 이 수정 버전 추가 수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 시께 발표가 된 건데 시장에 퍼진 거는 한 열한 시 반부터 시장에 좀 적용을 한 건데, 미국 하원에서는 아이알에이 수정안을 포함한 메가빌에 대한 수정안을 발표했어요. 물론 이 또한 추가 수정 가능성은 있으나 일단은 현재안을 바탕으로 오늘 저녁까지 표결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속보가 나온 겁니다. 자, 여기 요 세 시간 전 속보를 보시면은 공화당은 트럼프의 국내 정책 의제에 대한 최종 하원 투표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아마 야간에 최종 투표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물론 이것조차도 아직 확정된 게 아닙니다. 부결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게 가결이 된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미 차트에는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바닥을 짚어준 게 아닌가. 만약에 부결이라면 또 호재로서 급등할 수도 있지만 가결이 난다 하더라도 이미 요 영향을 차트에는 선반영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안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수정되어 있는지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이번 수정안에 아이알에이 에이엠피씨 관련해서 내용은 미포함이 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원래 아이알에이 내에 에이엠피씨 첨단 제조 세액 공제잖아요. 요 에이엠피씨가 이제 배터리 쪽이잖아요. 요거 관련해서 원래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제공하기로 돼 있다가 수정이 한번 된 게 삼십이 년이었다가 갑자기 루머가 발생했어요. 삼십이 년으로 일 년만 줄인다는 거를 마이너스 오 년 줄여서 이십팔 년으로 줄이겠다. 자, 요 조기 일몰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으나 이번 수정안에 이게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삼십이 년 폐지를 지금 현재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아시기 쉽게 좀 요거를 표로 정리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에이엠피씨가 여러분들 첨단 제조 세액 공제죠. 자, 요게 The Advanced Manufacturing Production Credit이라고 해서 제품 생산 세액 공제예요. 자, 기존의 아이알에이 법안이 이천삼십이 년까지 단계적 축소 후 일몰이었는데 갑자기 최근에 요 루머가 돌았죠. 요게 이십팔 년까지 조기 폐지설을 한다. 근데 이번에 최종적으로 수정안이 나온 걸 보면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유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조기 폐지 가능성이 통과가 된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하원에서만 법안 발의를 한 상태인데 통과가 된다 하더라도 배터리 쪽에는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라는 거죠. 자, 물론 아이티씨라든지 피티씨라든지 이 아이알에이에는 신재생 쪽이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쪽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아이티씨, 피티씨도 있는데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이티씨가 뭐예요? Investment Tax Credit이라고 해서 투자세액 공제예요. 투자 금액의 일정 비율로 세액 공제를 받는 방식이고, 피티씨 같은 경우는 Production Tax Credit이라고 해서 생산세액 공제라고 하는 건데 재생에너지 생산량에 비례해서 세액공제를 받는 방식입니다. 즉 이 아이티씨와 피티씨 같은 거는 여러분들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이런 신재생에너지 쪽에 속하는 거고, 우리 배터리 관련주 입장에서는 에이엠피씨만 봐야 되는데 요게 변경사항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를 섹터별로 해석해 보면은요, 이차전지 소재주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당연히 에코프로도 포함이고요, 포스코 퓨처의 뭐 엘엔에프 이런 이차전지 소재주에는 에이엠피씨를 기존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아이알에이 수혜를 유지할 수 있고 대형 투자 계획도 계속 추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긍정적입니다. 긍정적. 물론 태양광 쪽이나 뭐 풍력 이런 쪽은 티피오 모델에 의존하던 데는 보조금 수령의 제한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업 모델 전환 필요성이 부각되면서 부정적으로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한화솔루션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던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에프이오씨 규제 관련해서요. 여기에 중국과 뭐 러시아, 이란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에프이오씨 부품 광물 설계가 포함된 경우는 세액공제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중국산 양극재라든지 뭐 엘에프피라든지 리튬이라든지 흑연이라든지 이런 중국산 쪽의 공급망에 강하게 의존하는 기업들은 앞으로 아이알에이 보조금 대상에서 탈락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나 우리 K배터리 업체들은 특히나 탈중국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에게는 오히려 이 에프오에씨 요거 관련한 이번 수정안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로서 작용이 된다. 우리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중에 이 공급망 구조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건데 물론 아시는 분들도 더 많겠죠. 자, 일단 에코프로비엠의 공급망 구조 자체는요, 양극재는 내재화하고 있죠. 거기다가 에코프로비엠은 애초에 매출 비중 자체가 북미 쪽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유럽 쪽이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헝가리 데브레첸에다가 공장을 지어갖고 이미 시운전까지 완성을 했고 올해 연말부터 가동이 양산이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지분을 확보해서 원재료 자체를 탈중국 전략으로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캐나다라든지 헝가리라든지 국내 생산을 통해서 아이알에이 원산지 요건 충족 가능성이 높아진다. 즉 중국산 소재와 분리된 공급망을 갖춰갈수록 미국 세액공제 쪽에서는 수혜받을 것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K배터리 업체 입장에서는 아이알에이 친화적 제품이라는 브랜드로 또 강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쌍바닥이냐 아니면 쌍박살이냐, 근데 오늘 결국에는 밑꼬리를 달고 영망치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쌍바닥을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고, 거기다가 호재까지 나와주면서 일단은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들어와주면서 쌍바닥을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외인과 기관이 이틀 연속 쌍끌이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바닥권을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물론 오늘 밤에 최종 결과를 좀 봐야 되긴 합니다. 이것도 제가 결과가 나오자마자 바로 이 무료 주식 공부방에다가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달드리면서 또 코멘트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요 아이알에이 추가 수정안 발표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이 무료 주식 공부방에다가 전달을 드렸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영상뿐만 아니라 무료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빠른 소식과 또 브리핑까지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영상을요 이 년 넘게 찍으면서 계속 저점을 향해서 갈 때도 여러분들 어, 다른 전문가들 이때 엄청 많았지만 계속 빠지면은 이제는 이차전지 영상 찍지도 않아요. 그러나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과의 약속, 다시금 이차전지가 올라와서 뭐 손실을 최소화하던 회복을 하던 본전 탈출을 하던 그때까지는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대응을 할 때가 아니라고, 손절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하반기에 지금 실적 좋아지고 이, 삼 분기 다시 흑자의 연속성 갖추고 그러면 다시 코스피 이전 상장하고 연기금 패시브 물량 들어오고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손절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반등 나왔을 때 손실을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이익으로 본전 탈출할 수 있을 때 그때 가서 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차피 이 구간 가잖아요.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오면 이때는 어차피 제가 팔라고 해도 여러분들 안 팔아요. 그때 또 상승 기대감에 막 사십만 원 간다, 오십만 원 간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시점이 반드시 온다고요. 어? 여러분들 우리 이 년 넘게 기다렸는데 고작 두 달을 더 못 기다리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적어도 요 구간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와서 추세를 상승 추세로 바꿀 때까지는 여러분들과 끝까지 영상으로서 함께 해드리면서 이 무료 주식 공부방을 통해서도 이차전지 관련 소식 제가 계속해서 전달을 드리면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매수 매도 타점까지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제 브리핑 실시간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 주식 공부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 무료 주식 공부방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저 진도진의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공부방이고요. 자, 들어오는 방법은 여러분들, 자, 여기 제 영상의 설명란 아래 딱 보시면은요, 제가 무료 주식 공부방 시즌 투 오픈 안내라고 해서 이렇게 공부방 링크를 하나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요 링크를 딱 클릭만 하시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 조인 채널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 무료 주식 공부방은 채널은 관리자가 신규 구독자를 승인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라고 나오죠. 입장 요청만 눌러놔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제 번호 있죠. 자, 아래도 보시면은 제가 번호 하나 크게 띄워놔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여러분들 텔레그램 아이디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돼요. 자, 저한테 제가 관리자이기 때문에 저한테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뭐 몇 시에 이렇게 신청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도 아닌데 어, 저를 또 사칭하는 사칭꾼 놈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놈들이 그냥 무더기로 들어와서 제 정보만 싹 빼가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짜 우리 구독자인지 보기 위해서 제가 요거 확인하는 과정을 한, 한번 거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번호로 텔레그램 아이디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요 이름이랑 요 이름이랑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제가 요 채널에 추가를 눌러드리면 여러분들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꼭 요거 링크 클릭해서 입장 요청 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구독자인지 여러분들 텔레그램 아이디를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일치하면은 입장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월 달부터는 또 무료 추천주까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일단 여기 들어와서 정보 좀 얻어가시면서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결국에는 반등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실 분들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무료 주식 공부방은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는 이벤트로서 혜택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무료니까 뭐 편하게 들어오셔도 되고, 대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이차전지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무료 주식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